봐요, 여기. 저것도 거미. 아, 요거는 여기 나오다가 해줄게요. 나오다가 저기 개미부터 잡고, 아, 처음서부터 이 토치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처음에 토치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또 갔다 왔습니다. 개미 꼼짝마. 으라차차차차. 저 봐요, 여 봐요. 이게 다 개미야. 이게 다 개미예요. 난리 났습니다, 난리. 빨리 지지라고. 빨리 지지라고. 알았습니다. 빨리 짓겠습니다. 이러니 뭔 꿀을 하겠어? 전쟁 난 줄 알겠다. 전쟁 난 거 아니야. 너네 편하게 해주는 거야. 뭐 여기 귀뚜라미도 나오고 뭐. 어우, 뜨거. 어우, 불났네, 불났어. 불조심. 불조심.
아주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. 아주 구수한 냄새가 아주. 귀뚜라미가 저렇게 막혀 나오네. 저렇게 이렇게 저 귀뚜라미가, 귀뚜라미인지 뭔지가 막혀 나옵니다. 막 깨물어. 막 깨물어. 막 깨물어. 들어가. 꿀도 못했나봐. 아주 귀뚜라미가 막, 귀뚜라미가 저 안에 있었나봐. 이게 성장을 아예 못했네, 얘놈은. 회사가 아주 부실해. 회사가 아주 부실합니다. 아주 부실한 회사. <laughs> 영세업자야, 영세업자. 응? 영세업자.
화형을 시켜버렸습니다. 화형. 이 새끼들. 어우, 근데 씨는 아주 엄청 늘었나 봐요. 꽤 바쁜가 봐. 좀만 참아라. 참아라. 너무, 어우, 여봐, 벌 봐. 벌은 엄청 많은데 일은 얼마 못했어. 또 불 날지 모르니까, 또 산불 날지 모르니까 잘 관리해서. 어우, 거기도 이게 한 번 더, 여기도 한 번 더 지져야 될 것 같아. 아주 수북해. 어우, 어우, 아우, 이렇게 뭐 못했네. 너네 아주 회사가 아주 너무 영세하구나. 응? 회사가 너무 영세해. 뭘 그렇게 아예 못했어 아주. 하긴 뭐 여태 비가 왔으니 뭐. 너무 못했어 너네. 너무 영세합니다. 영세업자입니다. 보조금을 많이 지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내가 벌통이 아니야. 나는 너네 회장님이야. 너네 회장이다. 이쪽으로 들어가. 응. 나는 너네 회장이야. 내가 벌통이 아니야. 귀뚜라미. 귀뚜라미가 한 대여섯 마리는 나왔어요. 그 안에서. 이 벌통 안에서. 귀뚜라미가. 이제 속이 후련하겠구나, 너네가. 응? 속이 후련하겠어. 자, 개미 완전 퇴치해버렸습니다. 완전히. 불 다 꺼졌나 보고, 확실히. 예, 불 완전히 꺼졌나 보고. 예.
뚜껑에도 아직도 개미. 알았어, 너네 소독시켜줄게. 소독. 소독, 아주 소독, 소독. 소독. 거미 여기 불 다 꺼졌고, 여기도 다 죽었습니다. 이 벌이 들어갔냐? 벌이 거기로 들어갔었구나. 자, 이렇게 해서 개미, 거미 완전히 퇴치해 버렸습니다.